크리스천이 바라본 성혁명사, 그리스 로마 시대. 민성길 교수님의 칼럼입니다. 크리스천은 교회 밖 문화에 대해 분별하는 안목이 있어야 한다. 그래야만 세속의 유혹에서 자신을 지킬 수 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 심지어 크리스천들도 서구의 그리스 로마 문명을 대단한 것으로 여겨 존경심을 가지고 있다. 이는 조심해야 한다. 왜냐하면 그 문화는 다신교이고 성욕과 폭력 같은 인간의 죄 많은 본성을 찬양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리스 로마 문명은 결국 멸망하여 지금은 폐허로만 남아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 그리스 문화의 대표격이라고 할 수 있는 신화에 섹스 이야기가 풍성하다. 그만큼 섹스에 개방적으로 보인다. 한편 그리스의 일반 사회에서는 일부 일처제적 결혼제도와 가족 중심 제도가 발달해 있었다. 그러나 성적 행동에 대한 표준 지침은 사회적 지위에 관련된 권력과 권위와 의무적 관계에 초점이 주어져 있었다. 즉, 육체의 활동을 중계하는 것은 생물학 또는 섹스가 아니라 존재의 위계적 사슬 내의 위치였다. 위계적 사회에서 남자들은 우월적 지위에 있어 온갖 섹스를 즐길 수 있었다. 남자들을 위해서 매춘 문화가 굉장히 발달하였고 동성애와 소년애, 최음제, 자기애, 색정광 등등의 이야기들이 풍부하다. 이를 통해 그리스 문화가 향락주의적이었음을 짐작할 수 있다. 그러나 여자는 남자의 소유물로 간주되어 무시되었고 억압되었다. 그리스에서 여성은 심하게 말해서 애 낳는 기계 취급을 받았다. 고로 동경의 대상이 될 문명이 아니었다. 로마 시대 문화는 거의 그리스 문화가 계승된 것이다. 역시 일부 일처제의 결혼이 사회적인 규범이었으나 남성 우위는 더 강화되었던 것 같다. 그리스에서보다 더 남성성이 찬양되었다. 역시 여성은 성욕의 대상이며 임신과 출산과 자녀 양육을 위한 존재였다. 부인과 딸들은 온갖 우아함과 예술성을 갖추어야 했고 따분해하고 변덕스러운 남성들을 기쁘게 하는 재능을 교육받아야 했다. 성문화는 그리스 시대보다 문란해졌고 더욱 극단화되었다. 과장되었는지는 몰라도 로마의 상류층에서는 난교 파티, 근친 간의 섹스 같은 온갖 종류의 섹스가 행해졌다. 일반 사회에서도 남성 위주의 문화가 더욱 발달하였고 매춘이 더욱 성행하였다. 로마 제국에도 매음굴과 매춘부들이 넘쳐났다 하고 대부분의 나라와 마찬가지로 매춘일을 한 건 사회 하층민이나 포주에 고용된 노예였다. 강건한 로마 남자의 특성이 점차 약화되기 시작하였다. 고대 그리스 로마에서는 남성과 남성의 육체의 아름다움에 대한 찬양이 성행하였다. 여성을 통해서는 육욕만을 해소할 수 있으며 진정한 정신적인 사랑은 남성과 남성 사이에서 이루어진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었다.
남자 사이의 성적 쾌락과 동성애의 욕구나 행위는 불법적인 것이 아니었으나 사회적 지위에 따라 의무적 지배와 복종관계에 있었다. 특히 그리스 로마 시대에 소년의 문화가 번성하였다. 그 소년은 대개 권력이 없는 노예였으며 그가 자라면 버려졌다. 또는 소년이 자라 자유시민이 되면 그들 간의 성행위는 중단되었다. 현대의 동성애 옹호자들은 당시 엘리트나 철학자들이 소년애를 완벽한 사랑이라 찬양하였다고 선전한다. 그러나 보다 진실한 사실은 소크라테스는 물론 후대의 많은 스토익파와 견유학파 철학자들은 동성애에 대해 도덕적 이유에서 성적 타락이라고 비판하고 거부하였다. 그들의 소년애는 여성을 소년보다 못하다고 보는 남존여비 사상의 한 현상일 수 있다. 로마 시대에도 많은 사상가들이 소년의 현상을 보고 조롱하거나 로마가 망하게 생겼구나 하고 한탄하기도 했었다. 기독교가 로마에 들어올 당시 기독교 입장에서 볼 때 로마 문화는 타락한 문화였다. 따라서 로마 제국의 멸망에는 이러한 성적 타락, 특히 동성애가 한몫을 했다는 비판이 있다. 그래서 윤리적 기독교가 환영받았다는 것이다. 최근 로마의 European University의 마테이 교수는 한 라디오 방송에서 소수의 게이들이 선량한 로마인들을 오염시켰다고 말하였다. 그의 설명에 의하면 카르타고가 삼 차 카르타고 전쟁 때 정복당하여 로마에 편입되었는데 그 카르타고가 동성애자들의 천국, 성도착의 온상이었기 때문에 결국 로마 전체를 오염시켰고 또 남자들을 여성화시켰다는 것이다. 당연히 마테이 교수에 대한 동성애 옹호자들의 비난이 들끓었다. 지금까지 민성길 교수님의 칼럼이었습니다.